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십사 년도 제 드디어 삼백 일째 되는 날입니다. 이십사 년도 삼백 일째 되는 날 아침 동쪽 하늘은 이쪽, 예, 예산, 덕산, 당진, 태안 쪽 하늘은 이렇게 흐린 상태네요. 예, 어제 좋은 가을날이라 이쪽 서해안에 여행들 많이 오셨을 텐데 아침은 이렇게 약간 흐린 날씨로 예, 오늘 삼백 일째 시월 이십칠일 날을 맞이하실 것 같네요. 아, 저기 지금 해가 있는 쪽만 이렇게 구름이 예, 서-, 지는 노을 석양처럼 이렇게 지금 잡혀 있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저기 지금 철새가 소리 소문 없이 날아왔네요. 저기 철새가 지금 소리 소문 없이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 계속 철새들이 날아가고 있습니다. 구름 사이로 철새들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예. 감사합니다. 해가 저 구름층으로 한번, 한 번은 나올 것 같네요. 한 번은.